자, 안녕하세요. 눈치 보며 강퇴하기 가도록 할게요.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일단 숨어있고, 숨어있어, 숨어있어. 먼저 파벳으로 바로 달려가지고 먼저 공격을 해주고요. 이렇게 공격을 해주세요. 깡패, 깡패, 깡패 플레이, 깡패 플레이. <laughs> 잠깐만, 너무 오버했다. 아니, 잘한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원래 불태워 버려야 돼, 다. 아, 뭐야, 깜짝이야. 마인 어디로 터진 거지? 본인, 본인, 본인 메딕이 죽은 것 같은데? 마인이? 이 정도면은, 예,
Need medical attention?
충분히 이득 많이 봤어요, 파벳으로.
I'm on the job.
오, 무서워, 무서워.
Right away.
왜, 어디가? 한 명 벌써 끝났네.
Did someone page me?
다음은 probe로 움직여야 되겠죠? 자폭맨 왜 거기 있어? 오, 나, 안돼, 안돼, 안돼. 아! 오, 다행이다. 어, 여기 터트리면서 여기 splash로 나 잡으려고. 하지만 안 닿았어요, 다행히도. 오우씨, 깜짝이야. 왜 그래요? 무섭게. 그러지 마요. 먼저 잡아버리기. Nice. 이러면 이득이죠. 어, 노란색 막았어. 아, <laughs> 가둬놨어. 아, 그러지 마. 아, 매직 가지마. 참고로 저 mine 있거든요? 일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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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 거도 터졌어. 아, 나 이런 썩을. 아, 이런. <laughs> 아, 나 mine 잘못 터뜨렸네. 어, nice. 오, 좋아, 좋아. 좋은 플레이. 아, 아, 이건 안 좋은 플레이. 동맹 다 끊을게요, 일단. 터트려버린다, 오면은. 이렇게 위협을 해줘야 돼. 오면은 자폭맨으로 그냥 터트린다는 거를. 아, 아, 아파 죽겠네. 아, 미안해요.
자폭맨을 죽여야 되겠다. 센터에 있어야지. 근데 여기 자폭맨 있는 사람이 있나 혹시? 아, 있네? 안돼. 아, 제발! 아, 큰일 났다. <laughs> 이건 아무것도 없어. 이제 이제 거지예요. 네. 있는 게 없습니다. 야, 에스씨비 오니까 빨리 이거 잡아봐. 주황색. 나 살려줘. 연두 내 비콘 들어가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네. 아, 야, 주황 빨리 와봐. 주황. 주황 뭐해? 짱박혀만 있지 말고 나오란 말이야 저. 아, 나 죽겠는데 이러다가? 세대 맞으면 죽을 텐데. 아! 주황 좀 살려줘. 어, 막았다. 어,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저 아무것도 없긴 한데 주황에 따라서 다 달라질 것 같거든요. 지금 보라도 이거 지지기가 좀 애매할 거예요. 이게 지지, 지지다가 신백개한테, 예, 죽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에스씨비는 사정거리가 없, 사거리가 없어요. 얘는 드론은 사거리가 일이 있는데 얘는 없습니다. 그래서 드론 이길 확률이 높죠. 바로 저런 식으로. 와우, 나이스. 주황색 좋아. 어, 야, 드론 한 마리 있었어. 와, 저기 숨어져 있었네. 보라 왜 이렇게 많아? 숨겨놓은 거. <laughs> 오, 주황색. 야, 오! <laughs> 아, 주황색 혼자 막 즐기다가 결국에는, 네, 연두랑 보라돌이가 연합해가지고 주황을 끝내버렸네요. 그러니까 시민이 이 비콘에 두 마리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 인원은 탈락이 되는 거예요. 강퇴당하는 거예요. 네. 저는 뭐 다 털려가지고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할게요. 마인을 활용해가지고 한번 공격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아, 저거 다 할 거라 생각했는데 안 닿나?
Where does it hurt? I'm on the job. Right away.
왜 안 닿아 공격? 그렇지, 메딕 잡았다. 나이스. 개꿀. 어, 마인 조심해. 어, 무서워 저거. 보라한테 반응한 것 같은데? 마인이? 아, 드론 방금 여기 올라왔을 때 공격했어야 되는데. 아, 마인 무섭게 왜 저래.
나이스. 보라 공격하다 보면은 빼겠지? 보라, 보라돌이. 아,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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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주황색 개 무섭네. 이건 어떠냐. 마인 체력이 얼마 없네요. 오케이, 나이스. 이거 터트리면 대박이에요. 야, 안돼. 오케이, 나이스. 야, 잠깐만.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나 진짜. 아, 팝에 안 잡힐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 팝에 또 잡혀버렸네. 근데 초반에 이렇게 나대줘야 돼요. 네, 나대야 재밌지. 야, 어디가 너? 어디가, 어디가? 어, 다행이다. 어우. 어, 다행이다. 어, 잠깐만. 야, 야, 비콘 안 들어가면, 아, 안 돼. 아, 잠깐만. 아, 다행이다. 이거 진짜 다행이다. 방금 그 주황색이 내 비콘 들어왔으면 저 끝났어요. 근데 진짜 다행이네. <laughs> 그니까 보라돌이 말대로 바로 들어왔으면 끝난 건데. 정말 다행이네요. 파벳. 파벳. 오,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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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메딕이 막았어, 길. 아, 나 미치겠네. 아, 아깝다. 어쩔 수 없다. 날 막아야 돼. 어, 거기 들어가. 아, 저, <laughs> 저기 막혔어. 아, 나 개웃기네, 이거. <laughs> 연두. 들어가, 뭐해, 주황색. 들어가면, 아, 맞다. 주황색 본인 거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직 드론이 있고 저기 메딕도 있어가지고 에스씨비 나가서 공격하기에는 좀 애매하고 사거리가 없는 거라서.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뭐, 좋아요, 좋아요. 갈색 좋구요. 갑자기 나한테 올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야, 지금 여기 들어가자. 주황색 들어가, 빨리. 아, 들어가. 근데 차마 못 들어가, 이게. 사람 심리상 괜히 들어갔다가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야야, 안돼 안돼 안돼. 어, 좋아. 주황 때려. 주황색 들어가자. 갈색. 갈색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와, 진짜 이거 눈치 엄청 본다. 어떻게 딱 들어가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어, 그 지금 들어가. 내가 들어가 줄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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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연두 나와봐. 연두 왜 막고 있어 길을. 아, 잠깐만. 아, 별로 안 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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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일로 와. 그래, 나 에스씨비도 있어. <laughs> 살짝 치-, 치료해주고 빠지는 거 봐. 자폭맨 부딪힐 것 같은데 근데. 아, 자폭맨 개무섭네. 미안해 미안해. 자폭맨 미안해. 길 열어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laughs> 주황색 들어갈 거면 같이 들어가지. 아, 좀 아깝네. 어, 자폭맨 온다. 아, 이거 마인을 언제 터뜨리지? 아니, 시간 지나도 이거 계속 진행돼요. 네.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 이걸 막아놓으면 또 probe 들어와가지고 잡을 것 같고. 지겠네.
Hey there. How y'all doing? Sure thing. Yep. All right, I'm going.
아, 시간 가도 계속 진행돼요. 걱정할 필요 없어. 어, 흰둥이 온다. 오, 오, 흰둥이 개무서워. 오, 열받았나봐. 뭐야, 보라돌이. 뭔데 저거? 뭔데 보라돌이? 야, 잠깐만. 오! 와, 이거 뭐야? 흰둥이 숨어있었어 저기? 어, 개무섭네.
그런 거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어디서 이씨. 어디서 개수작이야. 자폭맨을 터트려버린다. 그래, 일 대일 교환하자. 충분히 할 만큼 했어 저거. 주황색 막아놔야 되겠다. 주황 들어가 빨리. <laughs> 주황 들어가. 근데 들어갈 수가 없는 게 <laughs> 먼저 들어가면 막혀버려요. 그래서 섣불리 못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아, 내가 질 수밖에 없다 저거는. 사거리가 없어가지고. 죽, 죽는다. 오면은. 오면 터트릴 거야. 이렇게 알아도. 오면 터트린다. 오면. 숨어 숨어 일단 숨어. 중앙 들어가면 되겠구만 둘이서. 안 그래요? 저는 절대 빠지면 안 돼요. 연도 여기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나가는 순간 나가는 순간 죽는데. 당연한 거지 그건. 나한테 자폭맨이 있어. 중요한 건. 아, 아직도 메딕이 있어? 와, 나 진짜. 드론이 움직여야지. 드론이. 오른쪽에 드론 한 마리 있는 거. 근데 연도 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숨겨놓은 것 같은데. 중앙은 없는 것 같고. 둘이서 그냥 중앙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중앙 들어가. 둘이서 들어가면 되겠구만. <laughs> 그래, 컨트롤 잘하면 잡을 수 있어. 사거리, 사정거리가 있기 때문에. 예. 어, 나갔어. <laughs> 중앙색 나갔어요. 세 명 남았고요, 이제. 이제 시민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예, 눈치 보, 보면서 이제 들어가야 돼요. 비콘 쪽에. 저기 드론 한 마리 있네, 저쪽에. 야, 잠깐만, 마인! 아, 젠장! 아, 큰일 났다, 이제. <laughs> 이제 체력이 얼마 없어. Medic, 나 치료 좀 해줘, medic. 아, mine이 있었네. Mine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잠깐만, 들어가자. 야, 들어와, 흰둥아. 빨리 지금 기회야. 그렇지, 끝났다. Nice. 수고하셨습니다.